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나니아가 사울을 찾아가서 안수함으로 다시 볼 수 있게 된 사울은 자신이 얼마나 추하고 더러운 존재인지 깊이 깨닫게 되었으며, 그런 자신에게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와 연합을 상징하는 세례를 받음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자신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과 함께 옛사람이 죽어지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는 새 생명을 얻고 구원을 받아 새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사울은 지금까지 육체의 욕망을 추구하며 죽기 위해 먹던 존재에서 참 생명을 취하기 위해 먹는 존재로 새롭게 변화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도구로 승화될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 그는 자신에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힘 안에 거하면서 그 누구보다도 강건한 삶을 누리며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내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주님과 복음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이 불과 사흘 전인데다가 그에게 주님과 복음에 대해 제대로 알려주거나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다메섹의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대적이었던 사울의 회심을 그들이 받아들여주고 자신들이 알고 있는 주님과 복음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온 중심을 다해서 가르쳐 주었습니다. 며칠 밤낮 그와 함께 기거하며 그에게 가르쳐 주었던 복음의 내용을 듣고 사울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며칠에 걸쳐 다메섹에 있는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설명해준 복음의 내용이 얼마나 사울의 심령을 사로잡았는지 그들의 설명이 끝나는 즉시로 사울은 회당을 다니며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것도 한두 군데가 아니라 각 회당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이로써 그는 주님의 택하신 자로서 사명을 시작하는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속에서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각 회당에서 사울이 전한 복음의 내용에 관한 것입니다. 사울은 각 회당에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사울은 각 회당에서 예수님에 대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증거했습니다. 사울은 다메섹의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지난 며칠 밤낮으로 주님과 복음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너무나 가슴이 벅찬 나머지 그 즉시로 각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전한 복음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은 곧 사울의 심령을 사로잡고 그의 마음을 가슴 벅차게 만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 그 뜨거운 감격을 전하기 위해 이와 같이 열정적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그는 전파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이 그에게 무엇을 의미하며 사람들 앞에 왜 이처럼 당당하게 전파할 수 있었던 것이겠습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당신에 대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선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십자가에 못 박아 처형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철저한 율법주의자이자 유대교에 심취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주장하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이며 그 예수를 따르는 성도들과 교회를 지독하게 박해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보게 된 후 다메섹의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주님과 복음에 대해 듣게 되었을 때 비로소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그는 깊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 정통했던 사울은 주님과 복음의 모든 내용들이 구약의 성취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게 되었으며 이를 통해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그는 굳건히 믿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구약의 말씀을 통해 복음의 모든 내용들을 정체계적이고 논리적으로 정리한 그의 서신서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확고히 믿게 된 그는 이제는 사람들 앞에서도 담대히 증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결국 그의 고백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지 못한 채 예수님과 성도들과 교회를 대적했던 지난날 무지했던 자기 자신에 대한 회개 고백이자 간증이요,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은 그에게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알게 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사울은 지난 며칠 동안 다메섹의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왜 오시게 되었는지 듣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왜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신 것이고 인간 앞에 왜 무릎을 꿇으시고 세례를 받으신 것이며 왜 예수님께서 하고 많은 것 중에 나사렛 출신이 되어 갈릴리 지역에서 주로 사역을 하신 것인지, 왜 예수님께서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당하고 귀신 들리고 죄인 된 자들과 함께 하신 것이며 왜 예수님께서 유대교에 반하는 말씀을 하시고 행동을 하신 것인지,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만 했고 왜 예수님께서 사흘째 되는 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인지 그 모든 내용들을 그들로부터 듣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동안 성령님의 충만하심 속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이, 그리고 복음의 모든 내용들이 결국 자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였다는 것을 그는 확인하게 되었을 겁니다. 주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 하나하나가 자신을 향해 있다는 사실을 그는 깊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대적이었던 자신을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강림하신 것이며, 자신을 온전히 도우시기 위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것이고, 자신의 무지를 깨우쳐 주시기 위해 당신의 말씀과 행함으로 교훈하여 주신 것이며, 자신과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감당하시고 그 위에서 죽임을 당하신 것이고, 자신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사흘째 되는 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것이며, 자신의 영원한 구주가 되어주시기 위해 승천하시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사실을 그는 비로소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임을 그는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깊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그는 비로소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자신을 넘어 모든 사람들을 향해 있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임을 그는 알았기에 사람들 앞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는 담대하게 선포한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울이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은 유대교인들의 회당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했다는 이유로 그를 배척하고 신성모독죄로 십자가에 처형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 유대교인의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사울이 유대교인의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증언을 한다는 것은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내어놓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실제로 이 일로 인해서 유대인들 중에는 사울을 죽이기로 공모한 사람들이 밤낮으로 성문을 지켰다라고 성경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유대교에 깊이 심취했었던 사울이었기에 또한 자신이 그런 삶을 살았기에 사울은 유대교인들이 자신의 목숨을 위협할 것이라는 사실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유대교의 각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믿는 예수님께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것임을 그는 굳게 믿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예수님께서 그의 무사한 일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그가 믿었다는 뜻은 아닙니다. 사울은 회심하기 전 스데반의 순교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직접 목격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은 마지막 순간에 스데반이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고 외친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영혼을 그 주님께 맡기면서 자신을 돌로 치는 자들을 향해 그들에게 죄를 돌리지 말아달라고 용서하는 기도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그의 영혼을 책임져 주실 것임을 그가 믿었기 때문임을 그때는 알지 못했으나 회심한 지금 그는 비로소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자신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증언한다면 스데반처럼 순교당할지도 모르지만 자신의 영혼 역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그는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두려움 없이 담대하고 당당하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유대교인의 회당에서 증언했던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담대하고 당당했던지 그의 증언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듣고 놀랬다라고 본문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놀람이란 순간적으로 깜짝 놀란다는 뜻이 아니라 제 정신이 아닐 정도로 큰 충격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즉, 사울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담대한 증언을 듣고 그들 모두는 정신을 잃을 정도로 큰 충격을 받게 되었음을 본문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고 물으셨고, 베드로는 주님을 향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베드로의 그와 같은 고백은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대하셨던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 사울 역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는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신 후 그에게 해주신 모든 약속의 말씀들은 사울에게도 동일한 약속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예수님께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교회란 반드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반드시 고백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교회가 그리스도이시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 위에 세워졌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음부의 권세를 모두 이기셨듯 그들에게도 동일한 효력이 주어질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또한 천국의 열쇠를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교회를 통해 사람들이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열릴 것이라는 의미였으며, 교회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거나 풀면 그것이 하늘에서도 매이고 풀릴 것이라는 약속은 이는 교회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대한 주님의 약속은 같은 신앙 고백을 한 사울에게도 유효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사울을 통해 세계 곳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교회가 세워짐으로 헛된 우상을 섬기는 이방 종교와 악한 영들과 음부의 권세로 사로잡혀 있었던 이방인들의 땅에 생명의 복음이 전해짐으로 그 모든 권세들을 이기게 하셨으며 그 교회들이 많은 영혼들의 구원으로 들어가게 하는 열린 문이 되었습니다. 또한 사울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생을 통해 구한 기도의 제목이었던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기도에 응답하사 사울이 머물다간 시간과 공간을 넘어 오늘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증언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진정 참된 교회라면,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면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신앙 고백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나의 그리스도이시라고 고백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할 때 무지한 나의 영혼을 성령께서 깨우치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와 사랑인지 우리에게 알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죄인인 나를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연약한 나를 온전히 이해하고 도우시기 위해 마귀에게까지 시험을 당하셨다는 사실, 나같이 소외되고 보잘것없는 자의 친구가 되어주시기 위해 나사렛 출신의 갈릴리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마땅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셨다는 사실, 나에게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부활하여 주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나의 구주가 되어주시기 위하여 승천하시며 하늘의 하나님의 우편에 서셔서 나를 돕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신앙 고백 안에서 담대하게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 자신이 주님이 세워가시는 참된 교회 되게 하실 것이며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애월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워가실 것입니다. 또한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악한 영과 음부의 권세가 나를 이기지 못하도록 당신의 생명과 능력으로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이며, 그런 나를 통해 악한 영과 음부의 권세가 사로잡고 있는 이 세상을 새롭게 일구어 가실 것이며, 그런 나를 통해 하늘로 가는 문이 열려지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신원조차도 놓치지 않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 모두가 우리의 온 삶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선포함으로 약속하신 모든 은혜가 여러분의 모든 삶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